안녕하세요. 전 파이리.
내일 온대 내 문방구 일요일에 문 닫잖아.
저기 이상한 사람이 저희 친구들을 더 불러준대요.
그러니까 가서 동네가 살아. 동네 문방구 가면 있잖아. 없어? 문방구?
근데 저 사람 문방구에 간대요.
너 동네 문방구 있잖아. 빨리 빨리 씻어라. 빨리.
그래서 삼만 원 산다는데 그게 어때요? 티디디 몬스터볼에 들어간 파이리 꺼냈다.
안 씻어?
옛날에 어니북에 그거 봤었죠? 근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합니다.
앞에 문방구 있을 거 아이가.
저기 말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너 맨날 어디서 샀어? 어, 어디서 샀는데?
말싸움 하고 있네요.
많이 사만 어디서 샀는데?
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일 초 세운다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이제 시작합니다. 파이리, 군인 파이리. 어허허. 내 목소리가 이상해졌지. 난 이제 군인이다, 파이.
살아. 할머니 하루에 이천 씩 줄게.
이제 내가 덤벼볼 시간은 없군. 이 카드 보셨나?
어떤 때 카드 빨리 말해.
내가 보셨다면 하나 더 주겠소.
할머니는 끝났다. 하나, 둘.
더 보여주고. 아우, 이상하네. 이거 보여주겠어.
민준 자식은
파이리 난 까먹어서 그랬다. 파이리 찍었나 까먹어서 이걸 보는 거야. 맞다, 파이리. 그럼 군인 파이리를 이겨보시지. 아, 군인 파이리 어디 갔어요? 나 또 화장실 좀 가고. 그럼 파이리 저가 보여줄게요. 알겠다네. 네, 파이리가 보여줄게요. 파이리는 전 봤을까 몰라요. 여기 시라케 엄청 많은데 카드가. 내름이 던지고요. 탄차도 난 브이맥스 카드다 하대.
할머니 너무 딸수 이제 안 씻고는 안 된다.
봤나 못 봤나 좀 몰라요.
그냥 니 씻고도 다 할머니가 뭐나
지금 집 안에 왔어. 갱왕성 환상의 포켓몬인데 이게 저 쉬운 줄 알았는데 백이에요? 쉬운 버리고
저걸 틱틱 던지고 일어나잖아.
쟤는 물들에 저기 가고요.
어, 냄새나 못 난다. 팬티
개무서도가
만져봐.
어 카메라 개무서도가 힘이 세긴 세죠.
카드 던져야 되나?
아니, 나 카드 안 줬는데. 메타크로스 찌르고 찌릭찌릭 찍어. 메타크로스가 밟았어요. 이제 깨졌네. 사자 사러 가야겠다.
이 남는 것도 없어.
자, 다시 찍겠습니다. 파이리 티비의 파이리. 저 목소리 왜 이러죠? 아, 아, 됐다. 보여줄게요. 포켓몬 교체 고린밤. 휘. 홈빠. 포코포코. 포코포코인가요? 좀 거기에 가볼까요? 뜨뜨뜨뜨 누구게요? 맞아, 깨봉이에요? 파라세트? 내가 다 센 줄 알아요? 파라세트. 솔라빙도 있는데 솔라빙 엄청나죠? 어, 어, 어. 이 여기 티비에 가볼 거예요. 와, 포코포코 티비 한번 가볼까? 근데 저리가 포켓몬 보여줘야 된다고. 포코포코 티비에 한번 도전하러 가봐야지. 클럽에 정스모 휘잉 버리고요. 모크나이퍼 뚜바초 휘잉. 저렇게 잘 날아가네. 모다다게 여기 로터무 여기 있죠? 강투템인가? 결투템이 있어요. 물 결투 전 처음 봤어요. 내 소리가 휘. 프린카드 있으신 분 있죠? 전 프린카드 이런 카드가 있대. 일단 보여줄게요. 이거 말고요. 터치, 코팅 에너지 터치 여기서 휘 던지고요. 포코포코 가고 싶다. 프린가 단단지 보여줄게요. 짜잔! 아, 누군지 모르죠? 저도 몰라요. 띠디 다단지 프린. 이런 지엑스 있으면 좋겠다. 저리가. 브이맥스 보셨죠? 그렇다면 이 할아버지의 맛 좀 봐라. 허허. 이 포켓몬 잡아야 되겠다. 이 할아버지 누구 잡았냐면 이 가다 가다그 데스판. 내 저리 가 할아버지. 왜? 혼나야죠. 왜 혼나?
오케이, 오케이. 단칼빙, 오케이, 오케이지. 단칼빙. 보이죠? 단칼빙. 저리 가고요. 와, 고우티비, 고우지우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포켓몬인데 세트에서 나왔어요. 바로 레비픈! 또 갔어요. 또 갔어요. 왜 이렇게 약하죠? 또 보여줄게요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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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자, 여기. 이 에리본 칼라 마레도. 에이씨.
또 카드를 그리고 있나?
옆집 아저씨가 왔네요.
여기서 자야 되는데. 어?
저기요, 카드! 유튜브 찍고 있어요. 저리 가세요!
어. 그래, 그 청소 좀 해자. 아이고.
안 됩니다! 친구들이군요. 옆집 아저씨가 이상하게 오네요. 이렇게 다 보여줄게요. 이거 이제 하나씩. 얘 누구게요? 바로 메타. 저리 가고요. 저리 가. 뽀뽀뽀 뽀로나 슈. 뒤로 가네요. 이게 뭐지? 스, 스파이크 마을. 슈. 왜 자꾸 뒤로 가는 거야? 포타. 켄타도, 켄타도. 저리 가. 얜 이름 엄청 많아요. 포로스트, 뭐지? 너, 토무. 저리 가. 너 필요 없어. 엄청 센 포켓몬 나왔습니다. 버터플 저리 가. 안녕히. 백박한데? 너 버릴게. 단치고 엠반. 제가 티 무슨 카드게요? 저 몰라요. 어, 보셨어요? 사실은 네, 이 티노 오. 근데 저리 가세요. 개울도 홍수, 홍수, 홍수만 많이 봤죠? 근데 전 필요 없어요. 수수께끼 하서 나인테 알로라 고지 초롱 로즈레이드, 히포, 히포포타스스 저리가. 크레세야, 크레시나, 크레리아, 꼬리크, 물청새인가? 세조사, 톰치, 캐터필, 다콩키, 마지막, 이 가르기 담아. 브이맥스 카드 나오면 좋겠다. 브이맥스 어차피 카드 다 버렸어요. <laughs> 그래도 전 있어요. 이렇게 봉봉. 가재꾼, 가재꾼 많이 보셨나요? 가재 같아요. 리고, 리고 엄청 머리 같네. 베베라, 베비나리, 어 저리가 베베니다. 포켓 브이맥스 띵가? 어, 브이맥스, 브이맥스, 브이맥스 아니에요. 음. 키 까르 자꾸리 필요 없어. 지드성. 푸, 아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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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린, 푸, 푸린. 푸린 저리요. 가세요. 음, 칼라마레로 저리가. 파티프니! 난참. 너 왜 거기 있니? 어, 저, 저 사람 뭐지? 옆집 아줌마가 뭐? 내가 가주마! 싹, 싹, 쌍. 아이고, 아, 아, 아픈데? 기본 에너지랑 뭐 누구게요? 마그마그 결투 기본 에너지, 마그마그 불에너지도 있던데. 미안하지?
아, 이제 좀 깔고 자자, 이제.
맞지마. 깜깜이 이제 끝났어요.